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자나 깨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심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심을 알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 안에 머무르기를 원하오니 그곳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늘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구름산교회 창립 기념 주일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리기를 시작한 날이죠. 우리는 왜 모여서 예배드리기를 시작했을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마음 때문에 모여서 예배드린 것이죠. 그 시작의 마음, 지금도 여전히 마음속에 있으십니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그 사랑 안에 머물며 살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십니까? 아니면 어느새 주님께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나의 마음속에 상처와 아픔으로 인해서 힘들어 하십니까? 주님이 정말 내 삶에 역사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확신 서지 않아서 잘 갈팡질팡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내 삶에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를 떡과 물고기로 먹이셨죠. 그들을 먹이신 다음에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고 무리를 흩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홀로 산에 올라가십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예수님은 무리를 다 보내시고 제자들도 먼저 보내신 다음에 홀로 산에 기도하러 가십니다. 원래 예수님은 홀로 계시기를 원했던 시점이 언제였습니까? 지난주에 살펴봤듯이 그 세례 요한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예수님은 홀로 계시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전도여행을 마치고 돌아왔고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을 보시고 홀로 계실 수 없었던 것이죠. 제자들을 맞이하셨고 많은 무리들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 하셨고 그들과 삶을 나누셨습니다.
홀로 계실 시간이 없었죠. 정말 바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리들과 시간들을 보내고 나니 어느덧 저녁이 되지 않았습니까? 무리들이 배고파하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오병이어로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 돌려보내신 다음 정말 피곤한 그 순간에 예수님은 홀로 산으로 가십니다. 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도 보내고 무리들도 보내고 쉬고 싶은 그 시간에 그냥 쉬시지 않고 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모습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시간을 빼먹지 않고 지키는 모습을 배워야 되는 것이죠. 왜 주님은 이렇게까지 하신 걸까요? 정말 쉬고 싶으셨을 텐데, 피곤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눕고 싶으셨을 텐데 왜 이렇게 밤늦은 시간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산에 올라가 하나님께 기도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쉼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쉬어야 한다라고 생각할 때 혼자 있는 것만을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쉼이라고 생각하죠. 그래야 회복되고 기운을 차린다라고 여깁니다. 이렇게 누리는 쉼은 주를 알지 못하는 자들의 쉼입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깊이 아는 자는 그에게 있어의 쉼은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는 혼자 있는 것이 쉼이고 회복이라 여기는 것이죠. 남에게 방해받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 쉰다고 여깁니다. 유튜브를 보는 것이고 아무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것이 회복의 시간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깊이 아는 자들에게 있어서의 쉼의 개념은 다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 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 있어서의 쉼은 하나님과의 대화였습니다. 대화를 통해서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마음이 무엇인지, 나에게 어떤 사명을 부어주셨는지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 예수님께 있어서는 쉼이라는 겁니다. 사명을 발견할 때 새 힘을 얻기 때문이죠. 주님 안에서 내가 잘 살아가고 있음을 발견할 때 안식을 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너무 피곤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냥 축 처지고 싶은 그때에 참된 쉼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홀로 나아갔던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한 겁니다. 기도는 대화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듣고 쉼과 안식을 누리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쉼의 개념이 새롭게 되어지길 원합니다. 쉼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의 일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매 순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일상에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며 그 하루의 일과들을 보낼 뿐인 것이죠. 매 순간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보낸 다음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서 돌아볼 때에 그때 비로소 쉼과 안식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지치고 피곤해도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셨던 그 순간을 발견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주님의 뜻에 어긋난 행동을 했을 때에 그것을 돌아보고 돌이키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털어내고 새롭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있어서의 쉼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을 허비하는 것이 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나의 말과 행동, 생각을 다시 주님의 마음과 뜻에 맞추는 것. 그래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 참된 쉼이고 온전한 회복이라는 것이죠. 나의 생명이 되시는 주님과 연결됨으로 내 생명을 주로부터 찾는 것입니다. 그냥 쉬고 싶다면서 버려야 할 행동과 마음을 버리지 않고 가만히 누워있고 잠을 자면 일어났을 때 쉼이 되셨습니까? 여전히 마음이 정리되지 않고 생각이 깨끗해지지 않아서 여전히 불편한 마음 가운데 시간을 허비했다라고 느낀 적은 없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나의 잘못된 마음과 태도와 생각들을 털어놓고 내려놓고 돌이켜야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쉼을 누리고 회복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음이 정리되지 않고 생각이 깨끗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쉬어도 쉰 것 같지 않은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서 나의 생각, 나의 마음, 잘못된 것들을 내려놓고 주의 말씀을 따라 새롭게 함으로 온전히 회복되고 새로운 나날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상대방에게 용서해야 될, 용서를 구해야 될 것들이 생각난다면 용서를 구함으로 관계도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쉼의 개념을 우리의 삶에서도 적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짧게라도 주님께 나아갑시다. 예수님은 정말 피곤하고 그냥 눕고 싶은 그 시간에도 밤 늦은 시간에도 주님 앞에 나아가 머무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모습을 배워 짧은 시간이라도 주님께 나아가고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들을 보냅시다. 그때 우리는 온전한 쉼을 누리고 새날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주님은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쉼을 누렸습니다. 회복을 누리시죠. 그런데 그 시각 제자들은 풍랑을 만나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쉼을 누리지 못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진 것입니다. 그 시간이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입니다. 성경에서는 밤 사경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의 시각으로 밤 사경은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입니다. 주님께서 밤늦은 시간에 홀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심으로 쉼과 안식을 누리는 그 시간이 얼마나 깊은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시간에 제자들은 풍랑 가운데 있었고 그 풍랑 가운데 있는 것을 주님은 보셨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날이 저물었을 때에 제자들이 탄 배는 바다 한가운데 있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셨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들이 노를 젓느라고 몹시 애쓰는 것을 보셨다. 바람이 거슬러서 불어왔기 때문이다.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로 가시다가 그들을 지나쳐 가려고 하셨다. 아멘. 한밤중에 산에 계신 주님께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그 시간에 제자들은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 가운데 고군분투하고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과 제자들의 거리는 대략 오 킬로미터 정도 이상이라고 파악합니다. 제자들이 풍랑에 맞서 힘겹게 싸우고 있는 모습을 주님은 보셨다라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맑은 날에도 이 킬로미터 밖에 정도 되어 있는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식별하는 것 어렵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한밤중이고 바람이 세차게 불어오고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사람의 움직임을 식별하는 것 불가능한 시간이지만 주님은 보셨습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인간의 눈과 마음으로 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마음으로 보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하나님과 연결되는 그 시간을 통해서 모든 것을 보신 하나님께서 그 제자들의 상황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걸어가십니다. 바다 위를 걸어가십니다. 그러면 걸어갔다면 제자들에게 바로 배에 올라가시면 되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지나쳐 가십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아멘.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가셨는데 그냥 지나가려고 하십니다. 왜 예수님은 지나가려고 하셨을까요? 제자들 옆을 지나가면서 내가 여기 있다, 나를 봐라 라고 알려주기 위해서일까요? 내가 옆에 있으니 나를 보고 이제 도움을 요청해라. 이전에 풍랑이 불었을 때에 내가 풍랑을 잠잠케 했던 거 봤지 않느냐? 나를 보고 도움을 요청해라 라는 그 마음으로 지나가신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나가다라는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구약에서 이 단어가 어떻게 사용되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실 때에 지나가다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모세와 엘리야 앞을 지나가실 때 사용되어진 표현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 새번역 성경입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계속하셨다. 너는 나의 옆을 있는 한 곳, 그 바위 위에 서 있거라. 나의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바위 틈에 집어넣고 내가 다 지나갈 때까지 너를 나의 손바닥으로 가리워 주겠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에 부르셔서 사십 일 동안 대화하셨습니다. 그때 모세는 하나님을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하기를 한 곳에 서 있어라. 내가 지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간 앞에 보여주시는 장면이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지나가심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엘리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 산에 서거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아멘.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전투를 마친 다음에 하나님을 만나고자 호렙산을 찾아갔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시내산 호렙산에 간 것입니다. 그거라는 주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네 앞을 지나갈 테니 너는 거기 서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고 지나가십니다. 네가 찾는 하나님, 네가 보고 싶어 하는 하나님, 바로 내가 네 앞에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지금 제자들이 노를 젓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이 구약의 표현을 통해서 그냥 옆을 지나가십니다. 하나님인 내가 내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제자들 가운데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왜 이 순간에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제자들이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예수님을 인간의 왕, 유대인의 왕으로 모시려는 마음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물 위에 걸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시점은 오병이어 사건 직후입니다. 마태복음에도 마가복음에도 요한복음에도 모두 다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신 다음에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가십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억지로 예수님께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억지로라도 예수님을 모시려고 나아갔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을 통해서 열두 광주리를 거뒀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무리들은 예수님을 억지로라도 왕으로 모실 생각이었습니다. 붙잡으려고 한 것이죠. 이 모습을 제자들도 본 것이죠. 예수님은 그래서 제자들에게 먼저 배를 태워서 보내십니다. 그리고 무리를 다 흩으십니다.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가면서 예수님의 그 기적을 보았니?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께 나에게 주신 떡과 물고기를 사람들에게 나눠주는데 내 광주리에서 전혀 줄어들, 줄어들지 않는 그 모습 너도 경험했니? 라고 묻지 않겠습니까? 다 나눠주고 났는데 내 광주리에 열, 그 가득 찼던 것 너도 경험했니? 이 예수가 우리 가운데 왕이 되시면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 해결될 거야. 무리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 보지 않았니? 예수님 우리 가운데 왕이 되실 거야. 그때 우리 어떻게 하지? 누가 옆자리에 앉을까? 누가 어떤 권력을 차지할까? 우리가 이제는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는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빛이 왔다라고 생각하며 기뻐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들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모실 생각이 가득 차 기쁨 가운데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은 풍랑을 불러 일으키신 겁니다. 그 생각하지 말고 노를 저어라. 그리고 주님은 그것을 아시고 제자들 가운데 가신 것이죠. 그리고 옆을 지나가시면서 나는 사람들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모습을 보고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유령이다 라고 외치며 놀라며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예수님께서 자신들 옆을 지나가시는 모습을 보실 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바로 그 자리에 무릎 꿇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구나라고 고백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하나님이라고 보지 못하고 우리의 왕인 예수, 그 사람이 죽었나? 라고 생각한 것이죠.
우리의 왕이 될 예수가 죽어서 지금 유령의 모습 이곳 가운데 오셨나? 놀라서 유령이다라고 외치며 두려워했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제자들의 시선이 바뀌기를 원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모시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라. 내가 너의 생명의 구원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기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시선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 힘겹게 노를 저을 때 예수님은 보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때 제자들의 눈에 예수님이 보였습니까? 안 보였습니다. 제자들의 눈에 예수님은 산 위에 계신 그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산 위에 계시는 예수님은 바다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보셨습니다. 제자들의 고통과 어려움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눈은 여전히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 인간의 왕, 문제를 해결해 줄 왕으로 여겨서 예수님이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깨닫지 못합니다. 함께 있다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귀신이다 라고 외치며 두려워할 뿐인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그렇지만 주님은 나의 상황을 보시고 아시고 우리 곁에 다가와 주십니다. 지금 고통과 아픔 가운데 힘들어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혼자서 풍랑을 맞서 노를 젓는 것처럼 여겨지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나의 상황을 보고 계신다라면 나타나서 해결해달라는 마음으로 부르짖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은 나의 눈에만 안 보일 뿐 주님은 나를 보고 계십니다. 단지 내가 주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헛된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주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알아채지 못하고 있는 것뿐이라는 겁니다. 나의 힘든 상황을 보시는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다가와 계십니다. 주님은 그것을 보고 알아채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주님이 내 곁에 계시면 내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내 곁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제자들도 그래서 주님이 왔을 때 주님을 보지 못하고 귀신이라고 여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내 삶에서 발생한 것이 아니라 사라져야만 주님이 내 곁에 계신 것이 아닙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풍랑 가운데서도 주님이 내 곁에 계실 수 있습니다. 제자들의 가운데 예수님께서 다가가실 때 풍랑을 멈추시고 다가가셨습니까? 아닙니다.
풍랑 속에서 바람을 맞으시며 예수님은 제자들 곁으로 가셨습니다. 풍랑이 멈춰야 평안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평안이 찾아오는 것이죠. 마가복음 육 장 오십 절과 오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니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 곁을 지나가실 때 풍랑이 그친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에, 주님이 된 것을 깨달았을 때에, 그래서 주님이 그 배 위에 올라타실 때에 그때 풍랑이 멈췄다라고 성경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은 보이지 않는 먼 곳에 계신 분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주님을 보고도 알아보지 못할 뿐인 것이죠. 왜냐? 풍랑의 눈이 멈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풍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할 때 우리는 그 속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고 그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구름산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은 구름산교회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진 날입니다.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육십구 년 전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날입니다. 지금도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과 장소를 확보합시다. 창립 기념주일을 그냥 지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앞에 감사하며 드렸던 그 예배의 감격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 장소 확보합시다. 어둠 속에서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께서 내게 다가와 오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주님과 연결될 수 있도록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 장소 확보합시다. 인생의 암흑기 같은 때에도 우리가 주님을 보지 못할 뿐이지 주님 우리를 보고 계시고 아시고 우리 곁에 다가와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 발견합시다. 고난 중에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잘못되었기 때문임을 인정합시다. 주님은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해결사가 아니라 내 생명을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심을 깨달읍시다. 그 생명의 주님을 바라봄으로써 언제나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내 곁에 계시는 주님을 발견하고 주님으로부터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는 자가 되기 원하오니 우리의 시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요 가운데 자정하시고 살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